이렇게 돌면 보물을 찾으러 스마트워치. 맛있네. 남자친구 한 명 생기게 해주세요. 데이트하러 갈게요. 안녕. <laughs> 박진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2021년 랜선 정동야행이 바로 11월 3일부터 7일까지 5일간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그냥 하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제작진분들이 곳곳에 보물을 또 숨겨놨다고 해요. 사실 또 세금대건 아닙니다. 근데 저는 연인과 함께하는 아트인 정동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할 건데요. 괜찮아요. 여러분 늘 그랬잖아요. <laughs> 혼자라고 절대 기죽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저의 연인이 되어서 우리 같이 정동 야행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이 또 보물이 1등 상품이 또 어마어마하다던데? 스마트워치입니다, 여러분들. 전 있거든요. <laughs> 열심히 제가 한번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증을 어떻게 하느냐? 많이들 참여해 주셔서 보물이 바닥이 났다 이런 얘기가 좀 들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좀 찾아보고 힌트를 좀 드릴게요. 알겠죠? 일단 정동여행 오늘의 첫 번째는요, 시민청입니다. 시민청 한번 같이 가시죠. 고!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여기 시민청에 도착을 했는데 서울시청 지하에 들어서면 시민들이 관람하고 참여할 수 있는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시나 공연, 제가 듣기로는 결혼식도 올릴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제일 좋은 게 뭐냐, 무료로 이렇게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돌면 굉장히 넓어요. 근데 이 공간이 여러분들 전시나 관람뿐만 아니라 대관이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대관을 해서 아마 결혼식도 올리고 이런 게 아닐까요?
자, 담벼락 미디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굉장히 멋있죠? 멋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예술적인 모습도 있고요. 이 담벼락 느낌으로 이렇게 전시가 되니까 더 멋있는 것 같고, 그래서 시민청이 아닌가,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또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소리 갤러리는 뭐 여러분들 그 요즘에 ASMR 같은 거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청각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여러분들 좀 차분해지는 시간? 요즘 불멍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서 잠깐 소리를 들으면 명상의 시간을 또,
한 번이나 자꾸 해주래지. 밥 먹고 앉아.
잠깐만, 나 이렇게 멍 때릴 시간이 아닌데 보물을 찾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멍할 때가 아니네. 자, 여러분들 여기는 군기시 유적 전시실입니다. 여기가 예전에 군기사가 있던 곳이라고 추정되는 곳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약간 숨길 때 좀 많아 보이는데 한번 쓱 가볼게요, 제가. 보물을 찾으러 스마트워치 없는데? 나만 못 느끼는 건가? 뭐야 이거? 근데 이거 뭐야? 이건가요? 아, 이렇게 돼 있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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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짠! 꽝! 다음 기회에. 아, 이거 꽝은 뭐 사탕이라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절대 여러분들 위험하거나 훼손을 시키는 그런 곳에는 절대 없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스마트 서울입니다. 요즘 스마트 시대잖아요? 스마트 서울맵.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자율주행 셔틀버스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을 위한 것들이 좀 많아요. 다음에 보물찾기가 아니더라도 많이 놀러 오시는 것도 시민청이니까 여러분들 시민이 와야죠. 여러분들 많이 오셔야 됩니다. 짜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신문박물관에 도착을 했는데요. 보물찾기 두 번째 스팟입니다. 오늘 신문박물관에 대해서 또 저한테 설명을 해주실 <laughs> 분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문박물관에서 전시와 소장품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학예연구사 김현주라고 합니다.
김현주 연구사님이 신문박물관에 대해서 저한테 또 설명을 또 해드릴 건데 평소에 읽으시나요?
네, 저희는 항상
아, 저희 <laughs> 오늘 일면은 뭐였죠?
그러면 오늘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간단하게.
저희 신문박물관은 한국신문 130여 년의 역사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신문 전문 박물관이고요.
아, 네.
그래서 1883년에 우리나라 최초의 신문인 한성순보가 발간이 되었어요.
아, 한성순보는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왜냐면 오기 전에 공부를 조금 하고 왔거든요.
아, 네. 뭐 신문 제작 과정이라든지 신문의 지면을 차지하고 있는 기사 외에 뭐 사진, 만화, 소설 같은 부분들도 함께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신문을 좀 훑어보면서 보물도 저도 한번 찾으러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신문들이 좀 있네요. 터키, 사우디아라비아, 핀란드 이런. 자, 아까 전에 우리 연구관님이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우리나라 근대 최초의 신문 한성순보가 또 전시되어 있는데요. 신문을 자세히 보면 보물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 나 신문 엄청 자세히 보고 있는데 <laughs> 갑자기 굽신굽신하게 되네요. <laughs> 네, 저는 지금 신문박물관에 나와 있는 박진주 기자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제보자 박모 씨에 따르면 보물을 온데간데 찾아도 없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관계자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어? 보물이 숨겨져 있는 거 확실합니까? 보물이 있는데 구석구석 찾아봐도 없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떻게 된 겁니까?
좀 더 구석구석 찾아보세요.
구석구석 잘 찾아봤답니다. 근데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계속 이렇게 힌트도 안 주고 이렇게 하실 겁니까? 말이 안 통합니다. 일단 그냥 구석구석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진주 기자였습니다. 에이, 거짓말 치지 마. 여기라고? <laughs> 이렇게? 짜자잔 짠 짜자자자잔. 자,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여러분들, 3등, 3등. 아, 신문박물관이 좋은 곳이었네. 커피나 한잔 하러 가시죠. 제가 말했죠? 이거 이렇게 만약에 당첨이 되시면 <laughs> 저처럼 좋다고 신나서 그냥 이것만 들고 스타벅스 가시면 안 돼요. 커피 마셔야겠다. <laughs> 자, 제가 여러분들 신문박물관 위층에 또 올라오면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참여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신문 만들기가 있는데 일단 이 신문을 만들려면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진을 또 찍어야 된다. 아, 우와. 그리고 이 신문박물관에는요, 밑에는 또 일민미술관이라고 또 전시가 또 돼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일민미술관까지 함께 구경하시는 것도 너무 좋은 선택일 것 같고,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제가 또 보물이 어디 있는지 같이 가시죠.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이거 제 거예요. 제 거라고요. 아, 제 거라고요. 아, 하세요. 에이.
미안해요. 근데 이 돌담길 제 주위만 해도 커플들과 가족들과 하다못해 회사 사람들끼리 걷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유일하게 저만 혼자 걷는 듯한 느낌은 기분 탓인가요? <laughs> 이 돌담길에서 정말 맛있는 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바로 와플도 맛집이 또 있다고 하는데 여기 돌담길에서 와플이 유명한 이유가 있대요. 고종황제님께서 우리 와플을 굉장히 좋아하셨고 커피도 그렇게 좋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한번 고종황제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연인이랑 안 왔다고 뭐 굳이 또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는 와플이랑 함께 합니다. 맛있네. 제가 지금 정동극장에 또 나와 있는데 이 정동극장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실 분이 또 저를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여기 국립정동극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구민호라고 합니다.
이 정동극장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국립정동극장은요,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재단법인 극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통문화의 보존과 발전과 계승을 이제 미션으로 하고, 공공성이라는 측면을 가지고 뭐 뮤지컬에서 연극, 발레, 콘서트까지 다양한 장르의 공연 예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그 정동극장 안에는요, 내일부터 시작인 공연의 리허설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해서 내부는 오늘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보물은 극장 안에 있지 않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저는 야외에서 한번 보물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엄청 열심히 쫓아다닌 결과 보여드릴게요.
1등 했어! 뭐야? 진짜로 이거 줘요?
진주님은 실기가 있으시니까 시민분들을 위해서 진주님이 보물을 숨기시고 나중에 시민분들이 찾게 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큰 그림을 많이 그리셨네요. <laughs> 조심하세요. 제가 어디에 숨겨놨을지 모르니까. 그럼 이제 다른 데 가나요? 아, 그러면 일단 먼저 다 가세요. 제가 여기에 숨길지 조금 고민 한번 해보고 따로 갈게요. 가시죠. 짜잔! 프란치스코 교육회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딱 들어오자마자 보시면은 소녀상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마지막 스팟이니까 제가 또 두 눈 부릅뜨고 여러분들 열심히 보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또 한번 보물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주님 잠시만요.
네?
제가 이 공간은 신성한 공간이기 때문에 보물찾기를 따로 진행은 하지 않지만 안에 신부님께서 저희 정동야행을 맞이해서 저 공간을 소개해 준다고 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여기 보물이 없다고요?
네, 없어요.
아, 여긴 없어요?
네, 여기 보물은 다 야외 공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굉장히 밝게 맞아주셨는데 일단 소개부터 좀 해주시겠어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여기 작은 형제의 수도원에서 살고 있는 조수만 루도비코 신부라고 합니다.
아, 신부님이신데, 네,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프란치스코 교육회관은 1987년에 처음으로 이렇게 지어서 오픈했고요.
네네. 네.
여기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히 카톨릭 신자들을 위해서 피정이나 모임을 이렇게 도와드렸고, 지금은 그 신자들뿐만 아니라 여기 주변에 있는 분들 모임할 수 있는 장소로 이렇게 열어놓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또 여기는 누구든 와서 위로를 받고 갈 수 있는 곳이죠?
그럼요. 누구든지 오셔서 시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남자친구 생기게 해달라면 생기게 해주나요?
그럼요.
아, 그래요? <laughs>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물을 찾기 전에 지금 저도 해야 될 일이 있네요, 여러분들. 저 오늘 보물 찾기 하는 거 너무 힘들었습니다. 다들 연인들이랑 왔더라고요. 저도 남자친구 한 명만 생기게 해주세요. 제발요. 일단 저는 솔직히 보물보다 기도를 드렸어요. 남자친구 생기게 해달라고. 그래도 저희가 지금은 정동 야행 보물 찾기 중이잖아요. 제가 일단 또 열심히 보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죠? 없어요. 이게 뭐예요? 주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제 약 올리네.
자, 여러분들 제가 2021 랜선 정동 야행에 네 곳의 스팟을 또 다녀왔는데요. 좀 전에 제가 또 열심히 기도를 해서 제발 남자친구 생기게 해달라고 또 기도를 하고 왔잖아요. 그리고 보물도 좀 찾아봤고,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죠 그건? 아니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까 남자친구 만들어달라고 기도하셔가지고 저희가 준비했어요.
아, 진짜로 기도를 들어주는 곳이었네 거기가.
그럼요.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저보다 얼굴이 좀 작아서 열받는데요 약간? <laughs> 근데 제가 보물을 좀 찾다 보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에 있지 않을까 저기에 있지 않을까 하면서 문화재나 이런 훼손 위험이 있는 곳까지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문화재나 그 훼손 위험이 있는 곳에는 절대 저희가 보물을 숨겨놓지 않았다는 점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요. 내가 보물을 찾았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냐, 바로 보물을 찍어서 인증을 바로 해야 돼요. 우리 랜선 정동 여행은요 11월 3일부터 11월 7일까지 5일간 진행이 됩니다. 그 전에 오시면 보물 없어요. 그 기간 내에 오셔야 보물찾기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정동 왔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정동이와 함께 보물을 어딨다고? 저기 있대요. 잠깐 따로 보자니까 저희 데이트하러 갈게요. 안녕. <laughs> 밥은 잘 먹고 다닌다던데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 했나 안 했나? 했나 안 했나? 안 했나? 개안타 개안타. 또 웃네. 꼭 웃네. 좋아요.